배우로 활동 영역을 넓힌 이찬원이 문화방송의 새로운 예능 프로그램 서프라이즈 미스터리 살롱에서 단독 엠씨로 발탁된 비하인드 스토리가 공개되며 그의 다재다능한 행보가 주목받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만능 엔터테이너 이찬원이 또 한 번 새로운 역사를 쓰고 있습니다. 가창력은 물론 탁월한 진행 능력으로 사랑받아온 그가 이번에는 엠비씨의 상징적인 프로그램인 서프라이즈의 새로운 변신인 서프라이즈 미스터리 살롱의 단독 엠씨로 낙점되었다는 소식입니다. 특히 이번 활동은 단순한 진행을 넘어 데뷔 후 첫 정식 연기 도전까지 포함되어 있어 팬들의 기대감이 그 어느 때보다 뜨겁습니다. 일요일 아침의 새로운 지배자, 찬또배기의 미스터리 정복. 오는 일월 이십오일 일요일 오전 열 시 사십 분, 시청자들은 평소와 다른 아주 특별한 일요일 아침을 맞이하게 됩니다. 오랜 시간 국민의 사랑을 받아온 신비한 티비 서프라이즈가 스토리텔링 토크쇼 형식을 가미한 서프라이즈 미스터리 살롱으로 새롭게 단장하며 그 중심에 이찬원을 세웠기 때문입니다. 제작진에 따르면 이찬원의 캐스팅은 사실상 만장일치로 결정되었습니다. 평소 찬또이크라는 별명이 붙을 정도로 해박한 지식과 논리적인 언변을 갖춘 이찬원이 미스터리한 사건의 실체를 파헤치고 시청자들에게 몰입감 있게 전달할 최적의 적임자라고 판단한 것입니다. 그는 이번 프로그램에서 단순한 진행자가 아닌 미스터리를 추적하는 메인 호스트로서 극의 흐름을 주도하며 그동안 보여주지 않았던 지적인 카리스마를 뽐낼 예정입니다. 가수에서 배우로 모두를 놀라게 한 메소드 연기력. 이번 소식에서 가장 눈길을 끄는 대목은 이찬원의 연기 도전입니다. 재연 드라마 파트가 강화된 이번 포맷에서 이찬원은 직접 배역을 맡아 연기를 선보였습니다. 현장 스태프들에 따르면 이찬원은 첫 연기 도전임에도 불구하고 캐릭터에 완벽히 몰입한 메소드 연기를 펼쳐 현장의 찬사를 한몸에 받았다고 합니다. 단순히 대본을 읽는 수준을 넘어 인물의 감정선을 섬세하게 표현해낸 그의 모습은 제작진조차 예상치 못한 수확이었습니다. 전달력 좋은 목소리와 풍부한 표정 연기가 더해진 이찬원의 배우 데뷔는 향후 그가 본격적인 연기 활동으로 영역을 확장할 수 있는 가능성을 충분히 증명해 보였습니다. 녹화 현장에서는 시청률 공약까지 내걸며 프로그램에 대한 남다른 애정과 자신감을 드러냈다는 후문입니다. 무대 위 무릎 꿇는 겸손함, 이찬원을 지탱하는 팬 사랑. 이처럼 이찬원이 엠씨와 연기 등 다양한 분야에서 종횡무진 활약할 수 있는 원동력은 바로 변치 않는 팬 사랑에 있습니다. 그는 아무리 바쁜 일정 속에서도 자신의 뿌리는 언제나 무대와 팬덤 찬스에게 있음을 잊지 않습니다.
콘서트 현장에서 꽃가루가 흩날리는 와중에도 팬들을 향해 무릎을 꿇고 진심 어린 감사를 전하는 그의 모습은 팬들 사이에서 이미 전설적인 장면으로 남아있습니다. 스타의 권위보다는 팬 한 명 한 명의 눈을 맞추며 존경과 사랑을 표현하는 그의 진심 어린 태도가 지금의 이찬원을 만든 비결입니다. 핑크빛 물결이 가득한 객석을 배경으로 소형 하트와 브이 포즈를 취하며 환하게 웃는 그의 모습은 그가 왜 이토록 많은 이에게 사랑받는지를 잘 보여줍니다. 찬또배기의 무한 변신, 엠씨를 넘어 배우까지 이찬원의 새로운 시대가 열리다. 이찬원님의 서프라이즈 미스터리 살롱 합류 소식은 단순한 예능 출연 그 이상의 의미를 지닙니다. 이는 찬또이크라는 별명처럼 그가 가진 지성미와 스토리텔링 능력이 지상파 메인 프로그램의 핵심 동력으로 인정받았음을 의미합니다. 특히 이번 방송에서 주목할 점은 그가 단순한 진행자에 머물지 않고 사건의 재현 현장에 직접 뛰어들어 연기를 펼친다는 사실입니다.
Zero one.
준비된 만능 엔터테이너, 왜 하필 미스터리인가? 제작진이 이찬원님을 낙점한 이유는 명확합니다. 그는 평소에도 역사, 상식, 스포츠 등 다양한 분야에서 전문가 못지않은 식견을 보여주었습니다. 미스터리 사건을 다루는 프로그램 특성상 시청자에게 신뢰감을 주는 전달력이 필수적인데 이찬원 특유의 중저음 목소리와 정확한 발음은 복잡한 사건도 귀에 쏙쏙 들어오게 만드는 마법을 부립니다. 녹화 현장에서 들려온 후문에 따르면 이찬원님은 대본에 나온 정보 외에도 직접 관련 자료를 찾아와 제작진을 놀라게 했다고 합니다. 단순한 출연자가 아닌 프로그램을 함께 만들어가는 호스트로서의 책임감이 돋보이는 대목입니다. 일월 이십오일 첫 방송에서 그가 풀어낼 첫 번째 미스터리가 무엇일지 벌써부터 게시판이 들썩이고 있습니다. 공이 연기자 이찬원의 탄생, 메소드 연기의 비밀. 많은 찬스님이 가장 설레는 포인트는 단연 연기 도전일 것입니다. 그동안 뮤직비디오나 짧은 꽁트에서 보여준 센스 있는 모습에서 한 걸음 더 나아가 이번에는 정극에 가까운 재현 연기를 선보입니다. 제작진이 사용한 메소드 연기라는 표현은 결코 과장이 아닙니다. 이찬원님은 배역에 몰입하기 위해 촬영 쉬는 시간에도 캐릭터의 감정선을 유지하며 진지하게 임했다는 전언입니다. 무대 위에서 노래로 감정을 전달하던 그가 이제는 표정과 대사로 서사를 써 내려가기 시작한 것입니다. 이러한 도전은 향후 그가 본격적으로 드라마나 영화계로 활동 영역을 넓힐 수 있는 중요한 발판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공삼 변치 않는 뿌리, 무릎 꿇은 스타의 진심.
활동 반경이 넓어지고 인기가 높아질수록 이찬원님이 더욱 빛나는 이유는 그의 낮은 자세에 있습니다. 앞서 언급된 무릎 꿇은 인사는 연출된 장면이 아닙니다. 팬들에 대한 진심 어린 존경과 감사가 몸에 배어 있기에 나오는 본능적인 행동입니다. 그는 바쁜 스케줄 속에서도 늘 찬스들의 안부를 먼저 묻고 공연이 끝난 뒤에도 마지막 한 명의 팬까지 눈을 맞추려 노력합니다. 핑크빛 야광봉 물결을 바라보며 손하트를 그리는 그의 미소는 거짓이 없습니다. 이찬원이라는 아티스트를 지탱하는 가장 큰 힘은 화려한 조명이 아니라 팬들이 보내주는 변치 않는 사랑이라는 것을 그는 누구보다 잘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찬원의 한계 없는 진화, 서프라이즈가 발견한 배우 이찬원의 잠재력. 이찬원의 행보를 지켜보는 것은 마치 잘 짜인 성장 드라마 한 편을 보는 것과 같습니다. 트로트라는 뿌리에서 시작해 엠씨라는 줄기를 뻗고 이제는 연기라는 꽃을 피우려 하고 있습니다. 이번 엠비씨 서프라이즈 미스터리 살롱의 메인 호스트 발탁은 단순히 프로그램 하나를 더 맡았다는 의미를 넘어 이찬원이라는 아티스트의 확장성이 어디까지인지를 시험하는 중요한 무대가 될 것입니다. 일. 찬또이큐가 만들어낼 미스터리의 신세계. 이찬원의 가장 큰 무기는 명석한 두뇌와 압도적인 정보 암기력입니다. 제작진이 그를 호스트로 낙점한 이유는 명확합니다. 수많은 미스터리 사건과 복잡한 역사를 다루는 프로그램 특성상 단순히 대본을 숙지하는 것을 넘어 사건의 맥락을 짚어내고 시청자에게 쉽게 전달하는 별표 별표 스토리텔러 별표 별표로서의 역량이 필수적이기 때문입니다. 그는 이미 여러 예능에서 백과사전급 지식을 뽐내며 찬또이크라는 별명을 얻었습니다. 서프라이즈 미스터리 살롱에서 그는 단순한 진행자를 넘어 사건의 실마리를 풀어나가는 탐정 같은 지적인 매력을 선보일 예정입니다. 일요일 아침 시청자들은 그의 목소리를 통해 과거와 현재를 넘나드는 신비로운 여행을 떠나게 될 것입니다. 이 메소드 연기 논란? 아니, 놀라운 반전의 시작. 가장 화제가 된 부분은 단연 이찬원의 별표 별표 연기 도전 별표 별표입니다. 사실 가수들이 재연 프로그램에서 연기를 선보일 때 대중의 시선은 그리 관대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제작진이 입을 모아 메소드 연기라는 표현을 쓴 것에는 그만한 이유가 있습니다. 이찬원은 무대 위에서 감정을 실어 노래를 부르듯 재연 파트에서도 캐릭터의 심리를 깊이 있게 파고들었다고 합니다. 특히 감정의 진폭이 큰 장면에서도 흔들림 없는 집중력을 보여주어 현장 스태프들의 기립박수를 이끌어냈다는 후문입니다.
이는 그가 가진 표현력이 비단 노래에만 국한된 것이 아니라 타인의 삶을 연기하는 배우로서의 자질로도 충분히 발현될 수 있음을 증명하는 대목입니다. 삼. 팬들과 함께 쓰는 핑크빛 서사. 이찬원의 모든 도전 뒤에는 항상 든든한 지원군 별표 별표 찬스, 첸즈, 별표 별표가 있습니다. 그는 아무리 바쁜 스케줄 속에서도 팬들을 향한 고마움을 잊지 않습니다. 무대 위에서 무릎을 꿇고 팬들의 눈을 맞추는 그 진심 어린 행동은 그가 왜 이토록 오랜 시간 뜨거운 사랑을 받는지 설명해 줍니다. 이번 연기 도전 역시 팬들에게 새로운 즐거움을 주기 위한 그의 노력 중 하나입니다. 팬들이 자랑스러워할 수 있는 가수가 되고 싶다는 그의 다짐은 이제 어떤 역할이든 믿고 보는 아티스트가 되겠다는 약속으로 확장되고 있습니다. 백칠십칠만 구독자를 보유한 임영웅과 함께 트로트 신동 출신 스타들의 전성시대를 이끄는 이찬원의 저력은 바로 이 별표 별표 낮은 자세 별표 별표와 별표 별표 끊임없는 도전 별표 별표에서 나옵니다. 이찬원이 그리는 미스터리, 그리고 배우로서의 첫걸음. 이찬원이라는 이름 앞에 이제는 배우라는 수식어를 붙여도 어색하지 않을 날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육 년 일월 이십오일 첫 방송을 앞둔 엠비씨 서프라이즈 미스터리 살롱은 단순한 예능 복귀작 그 이상의 의미를 지닙니다. 그동안 수많은 프로그램에서 발휘해온 그의 천재적인 기억력과 논리적인 분석력이 미스터리라는 장르를 만나 어떤 시너지를 낼지 방송계의 이목이 쏠리고 있습니다. 찬또이크가 해석하는 미스터리의 깊이. 제작진이 이찬원을 메인 호스트로 낙점한 결정적인 이유는 그의 뛰어난 스토리텔링 능력입니다. 미스터리 장르는 자칫 무겁거나 난해해질 수 있지만 이찬원 특유의 정확한 딕션과 시청자의 눈높이에 맞춘 설명 방식은 복잡한 사건조차 한편의 흥미진진한 이야기로 탈바꿈시키는 힘이 있습니다. 특히 녹화 현장에서 이찬원은 대본에 없는 배경 지식까지 술술 풀어내며 제작진을 당황하게 했다는 후문입니다. 사건의 역사적 맥락부터 지리적 특성까지 아우르는 그의 박학다식함은 서프라이즈 미스터리 살롱을 단순한 재연 프로그램을 넘어 지적인 즐거움을 주는 인포테인먼트로 격상시킬 것으로 기대됩니다. 메소드 연기 논란? 아니, 실력의 증명. 가장 화제가 된 메소드 연기 소식은 결코 과장이 아닙니다. 이찬원은 재연 파트에서 단순히 상황을 묘사하는 것을 넘어 사건 속 인물의 감정에 완전히 몰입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현장 관계자에 따르면 이찬원은 짧은 촬영임에도 불구하고 인물의 전사를 연구해오는 열정을 보였으며 카메라가 돌아가는 순간 눈빛부터 바뀌는 프로페셔널한 자세로 박수갈채를 받았습니다.
이러한 연기 변신은 그가 가진 무한한 확장성을 보여줍니다. 무대 위에서 노래로 대중의 마음을 위로하던 그가 이제는 캐릭터의 삶을 통해 또 다른 감동과 긴장감을 선사하게 된 것입니다. 팬들은 이미 이찬원이 그려낼 다양한 인물상에 대해 기대감을 감추지 못하고 있습니다. 팬들과 함께 쓰는 새로운 역사. 이찬원의 행보가 늘 빛나는 이유는 그 중심에 언제나 찬스라는 든든한 버팀목이 있기 때문입니다. 이번 프로그램 론칭 소식에도 팬들은 각자의 방식으로 뜨거운 응원을 보내고 있습니다. 온라인 커뮤니티에서는 벌써부터 본방 사수 챌린지가 시작되었고 이찬원의 새로운 도전을 축하하는 메시지가 쏟아지고 있습니다. 이찬원 역시 바쁜 일정 속에서도 팬들과의 소통을 게을리하지 않습니다. 새로운 모습으로 인사드리는 만큼 더 열심히 준비했다는 그의 다짐은 팬들에게 가장 큰 선물이 되었습니다. 무대 위에서 무릎을 꿇으며 감사함을 표하던 그 진심이 이제는 일요일 아침 안방극장으로 고스란히 전달될 준비를 마쳤습니다. 이찬원이 그리는 무한대의 서사, 연기와 예능을 넘어 문화 아이콘으로. 이찬원님의 서프라이즈 미스터리 살롱 호스트 발탁은 단순한 엠씨 활동 그 이상의 의미를 지닙니다. 이는 이천이십육 년 대중음악계에서 가장 영향력 있는 인물 중 한 명인 그가 자신의 지적 자산과 예술적 감각을 결합하여 새로운 방송 트렌드를 주도하게 되었음을 뜻하기 때문입니다. 찬또이큐의 진화, 스토리텔링의 새로운 장을 열다. 제작진이 이찬원님을 선택한 가장 큰 이유는 그가 가진 독보적인 지식 습득력과 이를 대중에게 전달하는 탁월한 스피치 능력에 있습니다. 서프라이즈 미스터리 살롱은 단순한 정보 전달을 넘어 시청자와 함께 미스터리를 풀어가는 소통형 포맷입니다. 지식과 감성의 결합. 평소 역사와 상식에 능통한 찬원님은 복잡한 미스터리 사건들을 자신만의 명쾌한 논리로 풀어내면서도 사건 이면에 숨겨진 인간적인 고뇌와 감정을 섬세하게 짚어낼 것입니다. 몰입감을 높이는 목소리, 중저음의 신뢰감 있는 목소리는 미스터리 장르 특유의 긴장감을 극대화하는 최고의 도구입니다. 시청자들은 그의 목소리에 이끌려 일요일 아침 안방극장에서 세계 곳곳의 기묘한 사건들을 마치 직접 목격하는 듯한 경험을 하게 될 것입니다. 배우 이찬원으로서의 첫걸음, 메소드 연기의 비밀. 가장 뜨거운 감자인 재연 파트에서의 메소드 연기는 그가 가진 무궁무진한 잠재력을 증명하는 대목입니다. 사실 가수는 가사 속 주인공의 삶을 단 삼 분 안에 표현해내는 단막극 배우와도 같습니다. 이찬원님은 그동안 무대 위에서 쌓아온 감정의 폭을 이번 연기 도전을 통해 폭발시킨 셈입니다.
현장 관계자들의 전언에 따르면 찬원님은 촬영 전 캐릭터의 배경 설정을 꼼꼼히 연구하고 대본에 없는 디테일한 표정 연기까지 준비해와 현장을 숙연하게 만들었다고 합니다. 단순히 웃음을 주는 연기가 아니라 극중 인물에 빙의된 듯한 진지한 자세는 그가 향후 정극 드라마나 영화에서도 충분히 통할 수 있는 재목임을 입증했습니다. 찬스와의 동행, 핑크빛 물결이 만드는 기적. 이 모든 성공의 중심에는 언제나 찬스님들이 있습니다. 백칠십칠만 구독자를 넘어서는 유튜브 활동과 전국 각지에서 열리는 콘서트의 열기는 이찬원이라는 아티스트를 지탱하는 거대한 뿌리입니다. 겸손의 미학, 무대 위에서 무릎을 꿇고 팬들에게 인사하는 모습은 그가 가진 인성의 정점을 보여줍니다. 높이 올라갈수록 몸을 낮추는 그의 태도는 팬들에게 자부심을 심어주며 그를 단순한 연예인이 아닌 삶의 롤모델로 여기게 만듭니다. 소통의 왕. 바쁜 일정 중에도 팬들의 댓글을 꼼꼼히 챙기고 소통하는 모습은 디지털 시대의 아티스트가 갖춰야 할 최고의 덕목입니다. 이번 서프라이즈 본방 사수 약속 또한 팬들과의 끈끈한 유대감이 있기에 가능한 대중적 파급력입니다. 특집 찬또배기의 무한 확장, 가수, 엠씨를 넘어 배우 이찬원의 시대가 온다. 미스터리 살롱의 주인, 이찬원이 그리는 새로운 스토리텔링. 오는 일월 이십오일 첫 방송을 앞둔 엠비씨 서프라이즈 미스터리 살롱에 대한 기대감이 하늘을 찌르고 있습니다. 제작진 내부에서 흘러나온 이야기에 따르면 이찬원은 단순한 진행자를 넘어 프로그램의 전체적인 흐름을 주도하는 스토리 마스터의 역할을 완벽히 수행하고 있다고 합니다. 평소 찬또이크라는 별명답게 방대한 지식을 자랑하는 그가 미스터리한 사건들을 논리적이면서도 흡입력 있게 풀어내는 모습은 현장 스태프들조차 넋을 잃게 만들었다는 후문입니다. 특히 이번 프로그램에서 주목해야 할 점은 이찬원의 몰입도입니다. 그는 녹화 전 배부된 대본 외에도 관련 사건에 대한 자료를 스스로 조사해와 제작진을 놀라게 했습니다. 시청자들에게 단순한 정보를 전달하는 것이 아니라 그 시대와 사건 속으로 함께 여행하는 기분을 선사하고 싶다는 그의 포부는 이천이십육 년형 스토리텔링 토크쇼의 새로운 기준을 제시할 것으로 보입니다. 메소드 연기 논란의 진실, 배우로서의 가능성을 엿보다. 예고편에서 언급된 메소드 연기라는 표현은 팬들 사이에서 이미 뜨거운 화제입니다. 처음에는 예능적 재미를 위한 수식어라고 생각했던 이들도 실제 재연 파트에서 이찬원이 보여준 진지한 눈빛과 절제된 감정 표현을 보고는 생각을 바꾸기 시작했습니다. 이찬원은 재연 연기를 위해 전문 연기 지도자에게 자문을 구하는 등 남다른 열정을 보였다고 전해집니다. 방송 관계자들은 이찬원은 발성이 워낙 탄탄하고 대사 전달력이 좋아 정극 배우로서도 충분한 가능성이 있다고 입을 모읍니다.
특히 사건의 핵심 인물로 분해 보여준 그의 짧은 연기는 시청자들이 미스터리 속으로 깊이 빠져들게 만드는 결정적인 장치가 될 것입니다. 이번 서프라이즈 출연은 향후 그가 정식 드라마나 영화에 도전하게 될 중요한 발판이 될 것이라는 분석이 지배적입니다. 찬스와 함께 걷는 길, 무릎 꿇은 진심이 만든 기적. 이찬원의 행보가 이토록 응원받는 이유는 그의 화려한 경력 뒤에 숨겨진 겸손 때문입니다. 콘서트장에서 팬들을 향해 무릎을 꿇고 인사하는 그의 모습은 이천이십육 년 현재까지도 회자되는 전설적인 장면입니다. 가장 높은 곳에 있을 때 가장 낮은 자세로 팬들에게 고마움을 전하는 그 진심이 오늘날의 이찬원 현상을 만들었습니다. 그는 바쁜 스케줄 중에도 공식 팬카페를 확인하며 팬들의 글에 귀를 기울이는 것으로 유명합니다. 이번 서프라이즈 캐스팅 소식 역시 팬들이 그의 박학다식함을 보여줄 수 있는 프로그램을 원한다는 목소리를 제작진이 반영한 결과이기도 합니다. 팬과 스타가 서로의 꿈을 응원하며 함께 성장하는 이 선순환 구조야말로 이찬원이 가진 가장 큰 자산입니다. 결론, 일요일 아침의 새로운 지배자. 가수로 시작해 예능을 평정하고 이제는 연기와 미스터리 호스트라는 새로운 영토를 개척 중인 이찬원. 그의 도전은 멈추지 않습니다. 일월 이십오일 오전 열 시 사십 분, 우리는 그동안 보지 못했던 이찬원의 또 다른 얼굴을 목격하게 될 것입니다. 그가 재현하는 미스터리 속에서 우리는 때로 전율하고 때로 감동하며 일요일 아침을 맞이할 것입니다. 여러분이 있는 곳이 제 무대입니다. 라고 말하는 이찬원. 그의 진심이 담긴 미스터리 살롱이 대한민국 시청률의 역사를 어떻게 바꿔놓을지 전 국민의 시선이 엠비씨로 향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본방 사수 준비되셨나요? 이찬원과 함께하는 신비로운 여행이 곧 시작됩니다.